여러분 안녕하세요. 바이블 생생정보의 권혁관입니다. 오늘은 잠언서 십 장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얻고자 합니다. 어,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실 줄로 믿고요. 어, 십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משלי שלמה בן חכם ישמח אב ובן כסיל תוגת אמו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음, משלי 하게 되면요, 이거는 이제 마샬인데요. 마샬이라고 하는 것은 아, 잠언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 משלי שלמה 하면은 솔로몬의 잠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잠언서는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서론에 대한 부분이고요. 잠언서 전체를 보게 됐을 때 삼십일 장까지 있지 않습니까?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서론에 해당돼요. 그래서 십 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구체적으로 어, 어, 지혜에 대한 부분들이 설명이 되어지는데 솔로몬의 잠언으로 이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משלי שלמה는 이제 표제와 같은 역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요, בן חכם 어, ישמח אב, ישמח אב 이렇게 되는데요. בן חכם 하게 되면은 아, 지혜로운 아들, 그죠? 지혜로운 아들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 חכם은 여기서 형용사로 쓰였죠. 그래서 지혜로운 아들은 ישמח, שמח인데요. 기쁘게 하다, 즐겁게 하다. 그러니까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며, 그 다음에요, ובן 아들은 כסיל, כסיל은 어리석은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아들은 תוגת, תוגת 이거는 아, תוגה가 원형인데요. 명사형이에요. 명사형의 연결이 되어 있는데 אמו, 그의 어머니의 근심이니라 이런 뜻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반의적 평행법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나오고 또 엄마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하캄이 나오고 그 다음에 כסיל이 나오고, 그죠? 그 다음에 שמח 나오고 그 다음에 תוגה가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어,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만 또 어리석은 아들은 어머니를 걱정케 하느니라 라고 얘기하게 됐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십계명의 다섯 번째 계명인데요. 부모를 공경하는 것, 이것도 지혜라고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겠습니다. 자, 이 절을 보겠습니다. לא 어, יועיל, יועילו, לא יועילו, 어, אוצרות רשע, וצדקה, 어, תציל ממוות 이렇게 됐습니다. לא יועילו 하게 되면은 לא 아니다 라는 뜻이고요. 아, יועילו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익을 주다, 이득이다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무익하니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אוצרות רשע 하게 되면은 악인의 어, 오자르에서 오츠로트 됐잖아요. 그래서 악인의 보물은, 악인이 갖고 있는 뭐 재물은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악인, 악의 재물은, 그러니까 아, 뭐 불의한 재물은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니까 악한 재물은 이득이 되지 아니할 것이요. 어, צדקה, 아, צדקה는 의인은, 의인은 이렇게 되죠. 의인은 아, תציל ממוות, 아, 사망에서부터 구원하느니라, 사망에서 구원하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절에서 얘기하는 것은 아, 올바르게 공정하게 거둬들이지 않은 돈이나 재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엔 무익하지만 공의 가운데에서 행한 일들은 아, 사망에서 건져낸다. 그래서 정직함에 대해서, 재물에 대해서 정직함에 대해서 이 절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혜라고 하는 것이죠. 자, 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לא ירעיב אדוני נפש צדיק והוות רשעים ירדוף 이렇게 됐습니다. לא ירעיב 하면은 라아브에서 왔죠. 라아브의 히필령인데요. 그러면은 이거는 뭐냐면은 아, 배고프지 않다. 라아브가 기근이었잖아요. 그래서 야훼께서 배고프게 하지 아니한다. 굶주리게 하지 아니한다. 누구를요? נפש צדיק, 의로운 사람의 의로운 사람을. 그래서 נפש는 뭐 혼 이렇게 번역할 수도 있겠지만 의로운 사람, נפש가 사람을 의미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의인을 야훼께서는 굶주리게 하지 아니할 것이고, 그리고요, 왜 הוות רשעים, 악인의 הוות은 desire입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소망, 악인의 그 어, 마음은 바라는 것들은 어떻게 돼요? ירדוף 아, 될 것이다. 그것은 물리쳐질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인이, 의인에 대해서는 모든 것을 책임지신다. 굶주리게 하지, 하지 않게 하시고 악인에 대해서는 그가 바라는 것들을 이루지 않게 하신다라고 지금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입니다. 사 절. 오늘은 이제 사 절까지 보려고 하는데요. 사 절. 예. רשע עושה כף 어, רמיה ויד 아, חרוצים 아, תש, תעשיר 이렇게 됐습니다. תעשיר. 자, רשע עושה כף רמיה 이렇게 되면요. 먼저 כף רמיה부터 보겠죠. כף는 손바닥이잖아요. 손바닥. רמיה 하게 되었지만은 어, 게으른 이런 거예요. 그래서 게으른 손으로 행하는 사람은 עושה, עושה가 아스, עשה인데 עושה에서 이제 분사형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게으른 손을 행하는 사람은 행하는 사람은 라시, 라시 하게 되지면은 궁핍하게 되다, 가난하게 되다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ויד החרוצים 하게 되면은 부지런한 뜻입니다. 부지런하게 손을, 부지런한 손은 תעשיר, 부자로 만드느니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난하게 손을 가지고 게으르게 행하는 사람은 가난해질 것이요, 손을 부지런히 행하는 사람은 그 사람을 תעשיר, 부자가 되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일 절부터 사 절까지만 읽어보게 됐는데요. 잠언서에서는요, 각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문맥적 의미가 있습니다만은 십 장부터 이렇게 보면은요, 각 절과 절 사이에 특별한 문맥에 대한 어떤 그런 연관성이 있는 본문도 있지만 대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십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또 보면은 그렇게 문맥에 있어서 어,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는 것은 되게 떨어져요. 그렇지만 이것을 좀 연결해서 생각을 해본다라고 하면은 어, 지혜로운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어머니의 말씀도 잘 듣는다는 거죠. 그래서 공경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그들이 항상 행하는 것에서는 불의로 하지 아니하고 의로움을 추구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돈 버는 면에서는 또 의로움을 추구하고 그리고 성실히 정직하게 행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부모님에게 기쁨이 되고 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 정직하게 그 다음에 부지런히 의를 행하면서 하게 됐을 때 이것이 바로 지혜라고 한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과 제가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를 삶 속에서 부모와의 관계에서 또 직장에서 일하는 그 관계에서 정직하게 성실하게 의를 나타내는 지혜로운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